그냥 말하면서 하게.
어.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보.
네가 이겼다. 이제 뒤집어.
어.
아빠는 이거.
어. 하이. 어.
아빠는 요거. 아, 미안하다.
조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거 이건데 미안하다. 어, 그냥 이거 뒤, 이걸로 할게.
응, 조지는 걸로 해.
어, 이거 너 주고 버려. 해.
그거하고 버려.
음.
두 명에서 좋은데 이건 다섯 명, 다섯 명 할 수 있잖아.
아빠는 헤헤 있다. 이거를 버려. 우와!
고마워.
마이너스 이 내 거인 내놓으라고. 내 마이너스 이. 삼 번.
아빠, 왜 십에서 사를 하지?
응?
아빠 십, 십 분에 십 분에 십 분에 예.
뭐야?
어,
뭐? 가져갈 거야?
당연히 아니지. 어,
어, 내 마이너스 이.
이거야, 아빠 거.
아!
헐,
동전.
완전 저기 안 했어.
됐다. 하나, 둘, 셋, 뿅. 미안.
나옹.
야옹이 걸렸어. 가져가야 돼. 아, 저, 아, 저걸 버려야 되나?
응. 버려야 돼.
에이.
버려야 돼.
아,
갖지
아, 아니다.
않지.
괜히 버렸다. 이거는 <laughs> 무조건 버려야 돼, 이거는. 아,
응.
음, 뭘 버릴 거냐. 과연 나도 좋은 거 좀 주세요. 에헤, 이다, 이. 그래.
여기 떴으니까 일자리.
아니지. 아, 그 자리구나.
응.
그러면 이 자리야.
응.
어, 그러면 아빠 차례지.
응. 갖고 가면 돼.
일 가져가면 되네. 감사합니다. 자, 버릴 거야?
버리면 안 돼. 줄여자지.
이럴 때 내가 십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까처럼 그 십 괜히 버렸나? 아쉽네.
당연.
어? 탐멍. 여기다 해서 마이너스 일을 만들고. 아, 내 영.
<laughs>
야, 왜 나만 다 안 좋은 걸 가지, 내가 좋은 걸 다 가져가는 거야. 어? 오예.
어.
오예.
어, 어, 아빠, 끝낼 거야.
나쁘지 않은데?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 이겼을 것 같은데, 나야? 아빠가 지고 있었는데.
어, 십, 아니, 사.
과연. 잠깐만.
두둔, 두둔, 두둔.
야, 너 아직 두 개 안 까졌잖아.
응.
해봐.
어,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도전! 에헤, 너 까. 개봉박두 <gasps> 십이다. <laughs> 애나 망했다.
아, 막.
십. 아빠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일이다. 아빠는 일. 너는 마이너스 이 해도 사, 오, 십오.
사를 빼. 십일 졌다.
십오, 십이 거기 있을지 몰랐지?
아.
한번 끌까?
지면, 아니, 아니.
계속해?
지면 이렇게 이걸 한 개씩 갖고 가서 세, 세 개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하나 줘. 어.
자.
다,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씩 가져가는 거지. 나, 나 또 이제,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냥. 끝났는데 더 높은 사람.
어, 이거 세 개 가지고, 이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이긴 거래요. 또 이제 끊어? 그걸 왜 보여주는 거야? <laughs> 괜히 잘하는 거야?
<laughs> 응. 잘해.
한 번 더 해?
응.
이거 계속 이어서 해?
아니, 아니.
이제 끊어? 계속해?
한 번만 더.
이제 나눠줄게.
원래 그러다 그냥 정정,
어차피 동영상 두 번 찍을 거잖아.
어?
정정당당하게 그냥 열 번 해.
아니, 지금 이제 또 이거 말고 또 찍어?
두 번 찍기로 했잖아.
이거 끄는 다음에 또 찍으면 두 번인데 네가 이어서 하는 거잖아.
응, 두 번이에요.
아니야.
옛날 말은 두 번.
아, 진짜 빨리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 보,
보. 애는 먼저인데 너 가. 아빠는 이 아래 거. 헐. <laughs> 넌 구고.
둘 다 안 좋은 거 나왔으니까 뭐 괜찮.
아, 잘 챙기고 있는 건가 근데? 음.
빵, 잘 찍고 있어.
아, 십이다.
십, 육만.
아빠는 위에 걸 바꿨겠어. 그러면 오른손이 위에니까 이걸 바꾼 거지?
어.
짠.
아, 차이지. 아, 이걸 갖고 있을걸.
그러니까 왜 그럴 줄 몰랐겠지.
어.
어? 그거 로켓 코인, 코인을 돌립니다. <laughs> 가져가야 되겠다. 어, 나옹이 나왔, 나옹이 나왔어.
근데 이건 아니잖아. 어, 그래?
나옹이 나왔으면 가져가는 거예요. 사 버리고 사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해.
난 살.
짠.
좀 줄이자.
뭐야, 뒤집으면 어떡해. 그 다음에 팔. 어, 어, 네. <laughs> 아, 뒤지. 아, 어차피 그래도 팔을 줘서, 어?
고마워.
그러면 내가 이걸 먹지롱. 헤헤. 어떠냐 나의 작전이. 하나 볼 수 있어.
어, 야.
이거는 한 카드 하나를 보는 거예요. 봤어?
응.
너 놓고 싶은데 나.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어?
응.
또 십이네.
아빠 하나 까면 이겨.
근데
응. 아, 근데 이거.
너 카드, 카드를 <laughs> 넌 너무 많이 안 깠어.
그래, 고마워. 연결도 돼?
왜냐면 예나야, 영을 내가 갖고 가기 때문이지. 음, 아, 아, 아.
그냥 되지.
으악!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또 끝났습니다. 다 까야 돼요.
되죠.
어?
어?
이거 내가 봤던 거야.
아, 어쨌든 아빠 영, 영. 두 개 아래 위가 같은 카드면 영이에요.
사, 사이고,
근데 이것도 영이기 때문에 네, 저희 점수는 사입니다.
사,
사. 메타, 메타몽은 옆에 있는 숫자를 복사할 수 있어요.
영. 옆에 있는 이, 이 숫자를 복사해서 같이 영으로 만들던가 아니면 오로 만들 수 있어요.
아니에요. 바로 옆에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옆에 있는 거죠.
그래. 아니, 만약 아니지. 얘 바로 옆에밖에 안 돼.
아, 그래?
어, 얘가 가운데 있으면 얘도 되고 얘도 되는데, 어쨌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데 너는 십구.
아, 맞지? 오 마이.
하나, 하나, <laughs> 하나 더 받았기 때문에 아빠의 승리.
아, 졌다.
저도 한번 하겠습니다. 아빠.